이거는 구월달 나무인데 이게 병자가 아니고 병술이면 괜찮습니다. 병술. 병자는 한밤중에 달이야. 이것은 화초가, 가을 화초가 낙엽에 때리는 화초가 달빛 아래 외로이 서 있는 나무와 같은 거지. 달빛 아래. 달빛 아래 우아하게 외롭게 서가 있는 거야. 근데 하늘에 구름이 끼어서 날이 너무 이 구름이 끼었거든. 구름이. 비가 오거든. 이 구름이 끼어서 좋아. 불이 깡깡 뛰는데 밤중에 한밤중인데 구월달 한밤중에 자신이 한밤중에 구름이 쩍 끼어서 달이 와도 희미하게 뜨는데 그 달 밑에 외롭게 서 있는 잡목나무죠. 화초나무. 굉장히 외로운 거야. 딱 빼면서 독신이다. 나오는 거야. 독신살이다. 이 사람 생에는 자기 아버지가 한의사인데 공부도 많이 못했어요. 나와가지고 남편을 만나 간 것이 경찰로 만났어요. 그래서 순경으로 가가지고 남편이 순경을 하면서 하다 바람을 피웠어요. 이거 남자가 여기서 왜 오냐면 이 사주는 천간에 태양이 있기 때문에 이 사주 외로운 사주입니다. 달빛 보고 서가 있어요, 나무가. 그 남편이 평생 바람 피우는 거야. 그러니까 남편은 뭐 순경으로 들어가지고 제대할 때 경사로 이팔에 네 개를 정렬했어요. 알아요. 근데 남편이 있을 때 남매를 뒀어. 딸, 삼남매도 딸 둘 아들 하나 뒀는데 크다가 이대원이 이혼을 합니다. 예, 묘대원에. 묘대 왜 이면은 묘가 또 들어오니까. 그리고 겨울 묘술은 이렇게 합하는 게 좋지 않습니다. 뿌리가. 예, 뿌리가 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어디로 가냐면 캐나다로 이민을 떠납니다. 떠난 이후에 소식이 없어. 이분이 팔십, 팔십 한 중반 무렵에 떠났어요. 네. 자, 떠났다. 자, 여기에는 목이 있죠. 근데 여기 불이 있어, 이렇게. 이 목용신입니다. 화길신입니다. 목용신, 화길신. 그런데 십이월 목은 운이 잘 가면 곧 봄이 와. 인모진 사음이 가는 거예요. 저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으니까 저건 운이 잘 가지기 때문에 잘 풀리는 거예요. 십이월 달은. 이거는 구월 달에 구월, 시월 이래 가다가 목이 더 들어오면 안 돼요. 더 와. 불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니까 여기 목용신, 화길신, 수병신, 금구신, 건토는 희신이고 석토는 흉신입니다.
눈이 또 시력이 굉장히 나빠. 그래서 이제 이 여자분은 아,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외롭고 하니까 평생 잠자리가 별로 없어. 애 서인 올 때 어쩌고 하고 나서 없으니까 그때 요 무렵이, 요 무렵에 칠십 년대 우리나라가 에, 칠십 년대 접어들어가지고 일억 달러를 수출하면서 우리나라 경제가 활성화되면서 가장 먼저 도는 게 뭐가 먼저 돌았겠어요? 서양 바람이 먼저 붑니다. 보면 뺑뺑이가 돌아. 브로스 뭐 도로또 한 뺑뺑이 돌기 시작하다. 칠십 년대. 그리고 춤은 춤이 또 명수야. 낙이 춤이야. 우리나라 춤, 춤은 어디서 제일, 우리나라 춤은 어디서 제일 유명한 줄 아세요?
부산.
부산이 제일 유명한. 일본에서 문물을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어, 배, 배, 배 사람, 배 사람.
배 타, 배 사람들이 춤 유명한 거야.
선생님 을묘요.
그래서 마도로스가 부산에, 그래 항상 갈매기 나는 마도로스 부산 이야기 많이 나오는 거야. 갈매기 항구. 음. 그리고 또 조용필로 돌아와요. 내연계획하면서 부산이 뜨기 시작하면서 아주 굉장히. 그래서 그때 뭐 있나? 춤추는 트위터김이 서서 빼빼 말라가 봐도 춤은 잘 써. 한창 신서리가 나와서 트위터김 뭐 쇼택 많이 나왔죠. 그래 그때 춤을 잘 췄어. 낙이 춤이었어. 근데 우리 집에 와가지고 놀러 자주 왔어. 와가 있으면 어떨 때는 가기 싫으면 뭐 자고 하는데 춤을 가르쳐 주려고 그렇게 한다. 춤이 내 배우기 싫었어. 스텝 뛰는 거 맨날 서서 시간 많으니까 가르쳐 주다. 안 돼. 귀찮아서 나는 가기 싫어. 관심이 없으니까 또 좀 뭐 한두 달 배웠다 또 가다 보면 이, 이 스텝도 자꾸 배워가지고 저, 저, 저 그때 선술집 맥주집이야. 가라오케가 많았거든. 춤추고 하는데. 유행도 참 많이 바뀌었지. 그래 거기 가서 가라오케 춤추고 맥주 먹고 노래 부르고 뺑뺑이 돌리게 했는데 그러면 또 가기 싫어가지고 안 갔다 말이야.
혹시 선생님 몸치 아닙니까?
아니 선생님 저 을묘라
<laughs>
지금 하시는 몸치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죠. 그럼 왜? 을묘하고 갑목하고 틀리잖아.
그때 잘못 빠졌으면 나는 이상한 데 갔을 거야. 모델 했지 뭐. 그때 인물이 좋았거든.
숨 쉬실 수밖에 없어.
노래도 잘 불렀지 뭐. 그래서 춤 맞췄으면 아주 날라리를 버렸을 거야. <laughs> 춤을 안 춰서 날라리 안 간 거야. 자, 이 사람이 가게 된 오는 이 여자가 동생이야.
어.
동생 때문에 이 동생은 지금 목용신 화길신입니다. 근데 화가 땅에 두 개가 있어. 자체 먹을 게 있는 거야. 근데 목용신 목운으로 가졌어. 그게 토금이 형신인데 목은 목운으로 가졌어. 근데 여기가 뿌리가 하나 있으면 뿌리는 없지만은 축토가 있어가지고 물도 있고 이래가지고 뿌리를 박아 살았는데 여기가 뭐 목이나 하나 뿌리가 있으면 참 좋아하는데 뿌리가 없어요. 없으나 없어도 잔뿌리로서 겨울 했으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나옥녀 사주인데 나옥녀 나이 든 사람 알 거예요.
나옴요?
나옥녀.
나 오늘
나홍녀가 이때 떴어요. 이 중대 연극가를 나왔어요. 호동이는 나홍녀 아나? 예, 한창 떴어요. 되게 떴어요. 탤런트야. 음, 연극도 많이 나오고. 그랬다가 나홍녀 이대훈에 결혼하고 나서 결국은 안 되니까 카나다로 이민을 가는데 가고 정착해가지고 언니를 불러가지고 카나다로 갔어요. 카나다. 윤정이도 이런 형이야. 십이월이가 그 윤정 유월달 목이에요. 윤정 유월 목 사주가 나와요. 근데 거기 가서 내가 예를 들어 식당을 한다는데 잘 될 거야. 아마 먹고 사는 거는. 식당. 목은 사치업이나 아니면 식당업 주로 많이 하고 여관업을 많이 하고 생명에 밀접한 관계. 밀접한 관계를 많이 한다. 이게 이제 정림목이 돼가지고 어, 이 몸이 따뜻해가 저건데 여기 십이월 달에 뿌리를 다 박을 때 있잖아. 몸이 합토가 돼가지고 자기 먹을 건 있는 사주야. 그래 목화운으로 가져왔어. 자, 사주가 이렇게 십이월 달이 다르고 이렇게 다르고 다 달라. 원령에 따라서. 근데 사주를 보면 확실히 아는데 저거 구별하기가 그래 쉽지 않다는 거죠. 구별한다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구별해야 되나? 이 강의를 들을 때, 아, 이건 몇 월 달에 어떻게 돼, 어떻게 구성되면 귀격이다. 그래, 이 기상이 나오는 기상. 기상. 자연의 형상이 어떻게 구성돼 가지고 어, 이렇게 되는가 하는 게 나타난다는 기상이에요. 자, 이 사람 사주는 또 어디? 여름의 나무죠. 그렇죠? 여름의 나무가 갑목이 이내 뿌리가 있고 여기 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인데 정림모 해가지고 목이 왕이야. 근데 여름 나무기 때문에 목이 왕해도 왕해도 큰다. 근데 여기는 병마가 하나 있어요. 병마. 정마가. 근데 이렇게 목이 많을 때 이런, 이런 운이 참 좋습니다. 쳐주니까. 두 개니까. 왕할 때는 쳐주는 게 좋고 약할 때는 도와주는 게 좋고. 목은 항상 두 개가 있으면 경쟁자가 많아. 경쟁자 굉장히 많아. 이분이 쭉 경찰 생활을 했습니다. 경찰. 그래서 이분이 지방경찰청장입니다. 지방경찰청. 이번에 옷 벗고 뭘 나누고 국회의원을 나왔어요. 국회의원. 원래 사월에
그 사람
되나 안 되나?
여당인가 야당인가요?
여당이야.
여당 아니요.
그래서 사주랑 뭐 이게 자 되겠나 안 되겠나? 되겠나 안 되겠나 묻는데 그러면 그 글자를 여덟 자 놓고 되겠나 어떻게 아, 뭘 보고 알겠냐는 거죠.
약신이니까 목을 갑목을 하나 잘라주니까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지금 대운이 오십오 세 와 있잖아요.
때우니까.
이 목용신 화길신입니다. 근데 유월달 목이기 때문에 자체 열량으로 크는 거야.
저기 수가 용신이 돼야 되는 거 아니고요.
아니요. 목이 지금 하나, 둘, 서인데 수가 또 두 개가 되니까 다섯 개니까. 예. 또 수는 이게 뭐 화도 길시지만 수도 희시냐. 수도.
지지수는 지지.
예, 지시수가 희시. 우리야. 자, 여기하고 이 사람은 누가 그릇이 크겠어요? 자, 여기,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사람하고 누가 더 그릇이 크고 좋겠는가? 이런 거죠, 이제. 여기에서는,
위에서 나 정말 화가 많으니까 오르려면 다 쳐버리고.
예. 이거는 목이 하나, 둘, 서이, 너희니까 사 대 사죠. 어, 한데 화가 이제 세 개 있고, 여기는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개 왕해. 왕한테 화가 하나밖에 없어. 이 화 때문에 차이가 난다 하는 거죠. 그리고 운은 다 여기에는 어, 화용신 목길신입니다. 화용신 목길 수가병이니까 건토가 약신택이다. 약신. 건토. 화용신, 목길신, 수가병이고 금이 구신택이고 섭토는 흉신이고 건토는 약신. 이런 토대운이 좋습니다. 이거는 건토이기 때문에. 자, 이분은 화용신이도 목이, 목이 너무 많아. 그리고 목이 인목이 화체는 아니죠. 목이 많으니까 이 나무가 크는 것이 제대로 안 큰다는 거죠. 차이가 많다. 이게는 목이 뿌리가 이게 또 왕해요. 서이, 너희, 다섯, 여섯 개도 왕한데 화가 이렇게 안 떴어. 요건 화가 이렇게 떴어. 자, 여기 볼 때 화가 뜬 사람 요거 하나 떠 있어요. 요거. 요 화가 떠 있어요. 근데 화가 떠도 이 사람은 에, 여름인데 목이 지 뿌리가 없어요. 자기 뿌리가. 이 을목이요. 이건 자기 뿌리는 너무 왕해. 이거는 뿌리가 있는데 이것도 왕해. 하나, 둘, 셋 있는데 이게 병화가 안 떴어. 그래도 이 사람도 경찰로서 여름이니까 안 떴지만 숨어있다, 병화가. 어. 여름이기 때문에 사주에. 예. 이게 충미충을 쳐도 충미충을 쳐도 여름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화만 가지고 나무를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어.
지금 뭐 아슬아슬한데 될 가능성이 많아요. 지금 상황 아슬아슬해 보이는데 될 가능성이 많다. 자, 이 사람하고 이 목이 너무 왕하면 화가 부족한 만큼 그릇이 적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목이 왕하면 왕한 만큼 화가 많아야 된다는 거죠. 또 두 번째, 목은 왕기는 왕인데 이런 게 얼마나 잡목이 붙었고 잡가지가 붙었다. 잡가지가 붙었기 때문에 나무가 땅 밑에 물이 들어가는데 약하다는 거죠. 여기서는 이 아홉 개 사유 중에 그릇이 제일 크죠. 그 다음에는 이 사람이 큰데 이 사람도 그냥 따라갈 수 있어. 그 다음 이 사람 따라가는데 이게 제일 크다는 거죠. 제일 크다. 자, 오늘 이 아홉 개 사주가 목을 다 갖다 놓고 목을 아주 비교하기가 아주 좋은 공부가 되는 거예요. 이 차이가. 목은 많은 만큼 뭐가 있어야 돼? 불이 많아야 되고, 목은 대가리가 두 개 나오면 안 좋다. 하나가 그래서 갑목에는 을목이 붙으면 잡목이기 때문에 잘라내지 못하면 그게 항상 사람의 여론몰이에 안 좋은 징후가 나타나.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이런 사주가 나타났을 때 당락이 되나 안 되나 전화가 온단 말이야. 음. 전화 좀 봐주시려고 하면 봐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이거야. 뭐 과거는 묻지 않고 당락 찍어줘야 돼. 될 수 있다. 나머지 되고 난 후에는 뭐 나 문제고 될 수 있다. 이거야. 자, 이분은 국회의원 삼선 의원입니다. 국회의원 삼선 의원. 이 사람도 화용신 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을목이 하나 한 병입니다. 잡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운은 잘 갔습니다. 이 사람의 전성기는 이 경호대운이 전성기입니다. 사오미가. 신비대운은 병신합을 해가지고 하열합니다. 병신합 돼가지고. 자, 이 아홉 개 사주가 다 다르다면 그 중에 여기 제일 좋은 게 불 떠가지고. 목에 뿌리가 딱 하나만 나타나는 거야. 이건 나타나긴 나타났는데 병화 뜨긴 떴는데 화가 이보다 약한 데다 을목까지 왕해서 삼세. 자, 이건 갑목이 나타났는데 을목이 있단 말이야. 요 병화가 이렇게 요 중계 있잖아. 여기도 병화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해자 측에서 이렇게 맨주물 치고도 이렇게 올라간 거지, 경찰로서. 많이 올라간 거지.
목이 다 있네.
예?
목이 다 있다.
그래서 사주를 목이, 이 목을 평가를 못하기 때문에 옛날에 그거 할 때 사주가 안 맞더라는 거죠. 왜 안 맞는 이유를 발견 못하다가 이 목에 대한 것을 발견함으로써 사주가 한 걸음 뚝 나가면 대부분 달라졌다, 이게. 우리나라 목을 아는 사람 없잖아. 모르잖아, 아무도.
왜 모르냐 하면 생명이 내쳐나면 전 목화 토금수가 생긴 원리를 이해가 하잖아요. 딱 하늘에서 볼 때 생명체 하나만 보이지 딴 건 안 보여. 수학은 못 보여. 그래서 어, 사주가 이렇게 조성된다. 뭐 질문 있으면 전체 질문해 보세요. 갑목에 을목이 있는 건 방해물이 생기는 거지.
방해물이.
방해물.
목이 두 개는 아니야. 갑목이 두 개는.
갑목이 두 개, 두 개 있는 건 좋지 않죠.
아, 목이 그렇지.
예.
경쟁자지.
경쟁자라는 거지.
경쟁자.
비견, 경쟁자라는 거지.
저렇게 있을 때는 저렇게 있을 땐 경쟁자, 을목이 있을 때는 방해꾼.
방해꾼.
을목이 두 개네.
을목 갑목이나 을목이 있으면 을목 을목 두 개면
아니, 을목만 두 개는 좋아.
그런데 을목에서 갑목이 있으면은 여름에 나무가 자랄 때는 등락계갑이 됩니다.
경쟁자지.
예, 강골로 가니까. 그런데 겨울에 강골로, 겨울에는 강골로 가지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등락계갑이 커야 되는데, 안 그래, 강가에 있는 이 나무는 불이 없으면 죽어버린 나무입니다.
음. 그거 뭐 이것도 계절에 따라 좋고 나쁘더네.
그렇지, 계절에 따라서.
월등히 두 개는 안 좋네.
두 개는 좋지 않죠. 구성처럼. 다 사주를 보면, 사주를 이렇게 떡 펴보면, 사주를 한 열 개 정도 보면, 어? 목이 한 일곱 개는 들어앉았어. 근데 이게 목을 쓸 수 있느냐 안 쓰느냐 이걸 봐야 돼. 못 쓰는 것도 있다. 막 원여술로 화극이 됐다든가 사람들. 못 쓰면 또 어떻게 되나? 사람을 괴롭힌단 말이야. 괴롭히며 사는 사람. 생명이 나타나서 죽으면 괴롭히는 거. 사람이 나타나서 괴롭히는 거지. 의지를 해야 돼요, 사람한테. 자, 질문 없으면은,
저는 정작 마흔여섯 먹은 여자잖아요. 저 청기예요.
예.
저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원래 이게 제자 신약이 돼가지고 돈이 없는 사주죠. 없어가지고 죽을 때는 빚을 많이 안고 죽는다고. 예전 남의 빚을 못 갖고 죽는다 이 말이야. 근데 운이 좋을 땐 되는데 사업이 되는데 금운이 오니까 여기 신우수는 전부 다 이 남의 힘을 지고 살아야 돼. 뭐 이 빚을 내가 산다든가 남한테 좀 공갈치가 산다, 사기를 산다든가, 안 그러면 막 땀 흘려 이래가 겨우 입에 풀칠을 한다든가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는 거예요. 목용신, 화길신, 금병신, 토구신, 금병 아니요. 이, 이게, 이 화가 있으면 이런 게 좀 괜찮은데 화가 하나도 없으니까. 화가 없는 나무는 금이 오면 똑부리 됩니다. 물기가 없어가지고. 물기가 많아가지고. 여름에 우리가 나무가 왜 잘 자빠지냐, 물, 비가 와가지고 나무가 물이 많아가 몸이 무거워가지고 힘을 못 써요. 태양이 있으면 나무 껍질이 단단합니다. 태양을 받기 때문에.
사람도 사주가 화가 알맞게 있어야 건강하지, 화가 너무 없으면 병군이 변식을 많이 합니다. 질병이 자주 따르는 거예요. 화가. 잔병치를 많이 하는 거예요. 잔병.
저희 그럼 병술대 병술대원 때는 그래 조금 그래도 좀 좋아지나요? 저, 저, 저 아주머니가요?
병술대운 되어지면 사주 원국이 없는 불이 돌아서니까 이게 만, 오십, 만 하나, 오십 하나 되니까 병정이 돌아 없는 불이 돌아가 병을 쳐주니까 누가 구원자가 나와 조금 도와줘.
병신합이 되는.
그 오늘도 병신,
예, 그럼 관이니까 또 남자가 나와가지고 나를 좀 도와주거나 뭐 이렇게 한다고. 근데 그것도 병술대는 조금 의지하면 좋아지는 거야. 조금 좋아져.
그 병신 합의돼가 또, 또 병화를 제대로 못 쓰는 거 아니에요?
그건 내, 내 임자니 우선 활용하는 거지. 임자는 아닌데 우선 꼬다가 활용하는 거지, 그때. 합을 하면 활용 수단으로 쓴다. 합을 안 하면 영원히 내 수단으로 쓰는 거야. 합을 하니까 합이랑은 붙었다 떨어졌다 쏘바꿔 갔단 말이야. 왜 병신합이 되면 병, 병은 신금이 오면은 또 병화 합을 하니 또 화합이 안 돼 깨지고, 병화가 또 나타나면 병신합을 하니까 또 병화가 화합이 깨지고, 이러기 때문에 붙었다가 떨어졌다 하는 거야.
거기서 또 진술증까지 되는데.
음. 그래서 에, 사람을 보면은 남자가 나오면 돈 줄 때는 이뻤다가 안 주면 미웠다가 이뻤다 그래서 사는 거야.
지금 저 어떤 남자 하나 어, 지금 어떤 남자 하나 만나가지고요.
예.
그렇게 살아갑니다 지금.
그 남자만 영원한 내 건 아니고
예, 예.
만났다가 떨어졌다 그러면 좋았다가 싫다 그래서 사는
병, 병술 때문에 그나마 조금 낫는.
교수님 저거 교수님 이제 세 번째 그거예요.
하나 더 떨어졌어.
저 병오 병오생.
거예요.
그건 지금 이제 이달이 기묘, 그다음에 경진, 신사인데 이 세 달이 좀 힘들 것 같은데 그게 어떻게 될까요?
예. 예.
지금 세 달이 고비거든요. 이번 달, 다음 달.
근데 사주가 고비라도 원국이 괜찮아서 풀려나갈 것 같은데 원바탕이 좋다 이 말이야. 노력하면 풀려나갈 것 같다. 이 병화라는 것은 굉장히 이 태양이라는 것은 뭐랄까 그늘이나 독소를 제거하는 불이라고. 독소, 나쁜 걸. 그게 병화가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해천한 기운이 참 좋아. 나쁜 독소, 방해물 되는 걸 처리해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괜찮다.
그래, 그 사람 그 그때 그 갑진운에는 뭐 어디 뭐 잡목 지표로 그 얘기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건 안 좋아요. 이런 거.
그건 안 좋은 거죠.
이 개막 이건 안 좋고, 이게 수국하러 들어오고, 병임축은 괜찮아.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요 고비가 어려운 고비인데, 이, 이거, 이거는 그냥 이 원국이 좋아서 그냥저냥 지나가는 거지. 뭐 나쁘기보다는. 예. 지지 수분이 좋았어요. 지지가 좋으라고. 지지에 이게 수생목 하면은 목생화로 가거든, 이게. 그러니까 이 해수가 수생목을 해도 화가만 목생화로 가기 때문에 지지 수가 부족한 편이죠. 이 대문에서 조후가 되게 좋았다. 이십 년간. 그 말이에요. 오늘 목에 대해 디테일하게 잘 본 거야. 목에 대한 차이점, 이런 걸 봤다. 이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